처음 뵙겠습니다. 어, 저는 MBC 드라마국에서 일하고 있는 김민식 피디라고 합니다. 저는 청춘 시트콤 뉴논스톱으로 연출 데뷔했고요. 어, 그 이후에 논스톱 쓰리라든지 뭐 내조의 여왕, 아직도 결혼하고 싶은 여자, 어, 글로리아까지 이렇게 많은 드라마와 시트콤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아시다시피 한국 드라마 얘기는 다 뭐예요? 다 사랑 얘기죠, 그죠? 그래서 저는 사실은 십오 년째 로맨스, 로맨틱 코미디, 뭐 멜로 드라마, 로맨스만 연출하고 있어서 사랑에 있어서만큼은 나름 전문가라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어, 연애 비법을 전수해 드리려고 어, 정말로 어, 어, 제 <laughs> 강의를 듣고 나면 여러분 어, 정말로 가능해질 거예요, 로맨스. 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연애 비법을 전수해 드리겠다 그러니까 아마 어떤 분들은 아마 이런 표정, 어, 어떻게 저렇게 생긴 사람이 어, 감히 연애 비법을 이야기하는 거지 얘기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생겼으니까 비법인 거예요. 어, 여러분들께 저는 정말 오늘 기 팍팍 넣어드리고 희망을 안겨드리고 싶어요. 어, 어, 왜 희망이냐? 예, 저같이 생긴 사람도 연애해서 어, 이런 부인 얻었습니다. 네. 그냥 핸드폰 폰카로 찍었고요. 뭐 절대 이렇게 후 보정 같은 거, 색 보정 없었습니다. 아, 제가 그냥 집사람한테 가져온 게 어, 그냥 연애 비법이라고 하지만 사실 사람들이 약간 좀 어, 신빙성이 떨어질 것 같아서 어, 나름 어, 증빙 자료입니다. 정말 여러분들께 제가 알고 있는 이 연애 비법, 노하우만 여러분들이 오늘 전수해 받아 가신다면 여러분도 어, 자신감 가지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같이 생긴 사람도 어, 이런 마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비법이 진짜로 있다니까요. 제가 그러면 어, 연애 비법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하러 나왔는데 과연 그러면 이 연애 비법을 어, 거저 얻었겠느냐? 절대 그렇지 않아요. 어, 저를 보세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어, 저의 그 매직 넘버를 공개하자면 이십입니다. 어, 매직 넘버 이십. 이십이 뭘 의미하는지 아세요? 저에겐 정말 가슴 아픈 숫자인데요. 제가 어, 소개팅, 미팅, 과팅 다 합쳐서 어, 차인 숫자예요. 어, 연속으로 스무 번 연속으로 차였어. 자, 이거 진짜 정말 쉽지 않은 기록이죠. 어, 스무 번 연속. 자, 그럼 이걸 내가 어떻게 이게 이십, 매직 넘버가 이십인지 어떻게 아느냐? 헤아려 봤어요. 어느 순간 계속 한 번도 성공한 적 없이 미팅이든 소개팅이든 늘 차이고 이렇게 애프터 신청했다가 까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세어봤더니 그때가 한 일곱 번인가 여덟 번째 되었을 때였어요. 그래서 약간 오기가 생기잖아요. 내가 칠 연속, 팔 연속 실패를 했으니 과연 몇 번째 성공할까? 계속 세어봤어요.
이십에서 끝이 났어요. 어, 스물한 번째 성공했느냐? 아니에요. 스무 번 실패하고 그냥 포기하고 군대 갔어요. 예. 그러면 매번 소개팅하고 까이고 미팅 나가서 차였는데 왜 스무 번씩이나 했냐? 어, 친구들이 항상 저를 데리고 나갔어요. <laughs> 예, 어, 사 대 사 미팅, 뭐 오 대 오 꽈팅 이런 거 나갈 때 꼭 데려 나갔어요. 어, 지들 돋보이려고. 음, 그러다 보니까 뭐 미팅 횟수는 스무 번을 채웠는데 단 한 번도 실, 성공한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진짜 그때 스무 번 연속으로 어, 미팅, 소개팅 실패하고 난 다음에 고민을 했죠. 어, 물론 아무리 저처럼 이렇게 좀 어, 생긴 게 약하다 하더라도 저도 리차드 도킨스 씨가 얘기한 것처럼 이기적 유전자의 산물이고 나의 유전자를 디엔에이를 어떻게든 저는 어, 후대에 남기고 싶었거든요. 어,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치열하게 연애 비법 연구해야 했어요. 공부 들어갔습니다. 공부 많이 했어요. 책 많이 읽었습니다. 어, 사랑의 기술, 에리히 프롬의 어, 책을 막 뒤져봤습니다. 저는 처음에 사랑의 기술이라 그래서 뭐 이렇게 연애하는 그 어떤 기술 이런 비법을 전수해서 아니더라고요. 예, 고개 지금 살래살래 흔드시는 남학생분 어, 미리 읽어보신 거예요. 이분도 아마 사랑의 기술인 줄 알고 기술을 가르쳐주나 해서 봤는데 어, 철학서죠. 예수님의 사랑, 공자님의 사랑, 뭐 부처님의 사랑 <laughs> 이런 얘기 나와요. 어, 심지어 소크라테스의 사랑까지도 나오고요. 어, 우울합니다. 뭐 하지만 정말 책은 정말 좋은 책이에요. 남녀의 도대체 차이는 뭘까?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부터 해서 카네기 처세술까지 제가 다 봤습니다. 결국 제가 어, 세 가지 연애 잘하는 비법을 제가 드디어 알아냈습니다. 이 세 가지 비법만 여러분들이 적용하시면 어떤 연애든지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비법, 들이대라입니다. Just do it. 들이대셔야 돼요. 여러분이 아무리 마음속에 머릿속에 저 괜찮은 여학생이, 아, 저 남학생 괜찮은데 아무리 머릿속으로 혼자서 어, 상상하고 환상해봤자 어, 절대 그 사랑 현실에서 이루어지지 않아요. 일단 첫 번째, 모든 사랑의 첫 번째 단계는 들이대는 겁니다. 자, 근데 사실 들이댄다고 어, 좋아해, 뭐, 어, 한번 만나주세요. 어, 저하고 한번 사귀어 보시지 않겠습니까? 얘기한다고 되는 사랑 잘 없죠. 들이대기 쉽지 않아요. 제가 몇 가지 남학생분들에게는 멘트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몇 번 써먹어 본 게 있어요. 들이댈 때 작업용 멘트. 간단해요. 어, 정말 생뚱맞은 환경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그냥 지하철에서 우연히 만난 여학생인데 당겨서 쫓아가고 싶다. 가는 거예요. 가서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어, 정말 죄송한데 제가 그냥 오늘 그냥 가면 남은 평생 제가 후회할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런데 한번 차 한잔 하자고. 근데 사실 이렇게 얘기한다고 아 그래요 그러면 어, 남은 평생 후회 안 해, 하시게 제가 같이 차 한잔 해드릴게요 라고 얘기하는 여자분 없어요. 당연히 까입니다. 어, 까였을 때 바로 이렇게 어, 아, 알겠습니다 하고 가시면 안 돼요. 두 번째 계속 들이대야 됩니다. 아, 들이대는 게 just do it이 한 번만이 아니에요. 어떤 분은 바로 그럽니다. 저 실은 뭐, 어, 저는 남자친구가 있어서요. 바로 이렇게 얘기하셔야 돼요.
그렇죠. 저도 사실은 이렇게 이쁘신 분이 남자친구분 없으면 제가 더 부담스러워서 못 들이댔을 것 같아요. 내 남자친구도 있다고 하니까 우리 편하게 차나 한잔 하시죠. 아, 편하게. 남자친구도 있는데 뭐가 부담스러워요. 그냥 편하게 차 한잔 하시죠. 어. 계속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막 이제 싫다고 그럽니다. 한 두 번, 세 번 그러다 나중에는 여자분이 화를 내는 단계가 와요. 어, 화를 내십니다. 어, 저는 많이 당해봤어요. 아우, 정말 많이 겪어봤어요. 어, 저희 그 집사람이 제 학교 후배인데요. 대학교 때 저를 맨 처음에 이렇게 멀리서 보고, 아, 저 사람은 필리핀에서 온 교환학생. <laughs> 근데 저기 이렇게 빵 터지시면 안 되죠. <laughs> 이렇게 빵 터지시면 안 되죠. 제가 이런 조크를 했을 때는 약간 이렇게 그래도 몇몇 분은 왜 약간 좀 이해가 안 가는 그런 거지. 제가 어, 필리핀 교환학생인데 바로 이 자리에서 빵 터지면 아, 난감합니다. 음, 하여튼 뭐 저희 집사람이 어, 그래, 그랬는데 제가 들이댔으니 얼마나 기겁을 했겠어요. 한국말로 와서 되게 유창하게 <laughs> 저기요 막 이렇게 어, 하니까 나중에는 싫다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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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계속 들이댔더니 나중에 화를 내더라고요. 막 화를 내더니, 아니 근데 정말로 제가 싫다는 의견을 이렇게 얘기했는데 제 의견을 이렇게 무시하고 자꾸 이러시는 거 이건 실례 아니냐고 막 화를 낼 때, 화를 낼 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바로 <laughs> 아, 이건 너무 티나는데 바로 빌어야 됩니다. <laughs> 바로 빌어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어, 잘못했어요. 어, 바로 비셔야 돼요. 상대가 어, 두 번, 세 번 들이댔을 때 상대가 화를 내면은 어, 빕니다. 비면서 또 하는 멘트가 있어요. 아, 진짜 저는 대같이 이렇게 이쁜 분한테 한 번 들이댔다가 아니요 그래서 바로 아, 예 하고 이렇게 돌아서면 그것도 실례잖아요. 그래도 두 번, 세 번 제가 해야 최소한의 제 예의를 다하는 것 같아서 했는데, 근데 오케이 이렇게 기분 나빠하시는 거 보니까 제가 실례한 것 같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로 사과하는 의미에서 밥 한 번 살게 했어요. 진짜 사과하는 의미에서 밥 한 번만 사게 해주세요. 어. 아니, 아니면 제가 이 결례를 씻을 방법이 없어. 제가 집에 가서 그냥 어, 너무 이 죄송해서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들이댑니다. 이 계속 들이대는 게 이게 첫 번째 비결인데요. 자, 이 근데 첫 번째 거를 하려면은 쉽지 않죠. 들이대는 거 쉽지 않거든요. 두 번째 비결은 뭐냐면 상대가 거절해도 상처받지 말아야 됩니다. 아, 절대 상처받지 마세요. 집사람은 이런 얘기까지 했어요. 아니 근데 정말로 선배는 어, 자존심도 없어요. 어, 내가 이렇게까지 싫다고 했는데 어, 자존심도 없냐고 이렇게 약간 그 저를 상처 주는 멘트를 해요. 어, 상처 줘서 포기시키려고. 그럼 저는 그럽니다. 어, 자존심. 음. 내가 자존심 그건 없어도 살 것 같은데 너 없이는 못 살 것 같아. 내가 그냥 자존심을 버리고 너를 얻을 수 있으면 자존심 버릴게. 어, 그럼 되겠니? 라고 이제 저는 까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상처받을 이유가 없어요. 어, 뭐냐면 자, 들이대는 거에 반드시 이 포기하지 않는 정신이 따라줘야 들이대는 게 가능합니다. 아, 왜 그러냐면요. 들이대는 거는 나의 자유의사에 충실한 거거든요. 내가 저 사람이 너무너무 좋아서 저 사람하고 한번 사귀어보고 싶은 그 나의 마음, 나의 감정에 충실한다는 것은 상대가 나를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다는 상대의 의사도 존중해 줄 자세가 돼 있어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들이대고 상대가 no라 그러면은 두 번, 세 번 들이대는 것은 뭐냐면 이 상대가 아직까지는 이 제품의 포장지만 보고 내용을 모르는 상태에서 너무 성급한 판단하는 게 아닐까 안타까워서 어, 고객을 좀 더 설득을 해야겠다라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에 두 번, 세 번 하지만 전혀 안 먹힐 때는 그래 뭐 어, 이분은 나 같은 어, 외제형보다는 국산을 좋아하나 보다. 음, 음, 어, 너무 이렇게 어, 이국적으로 생긴 외모 안 좋아하실 수 있지라고 이제 합니다. 상처받지 않으면은 들이댈 수 있어요. 또 자, 들이대고 어, 까이고 상처받지 않고 그러면 또 들이대고. 자, 이거면 첫 번째, 두 번째 비결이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이러다가 어느 순간 얻어 걸리는 때가 옵니다. 어, 얻어 걸리는 때 와요. 어, 계속 들이대고 상처받지 않고 까여도 뭐, 아, 예 하고 또 들이대고 얻어 걸립니다. 어, 되게 어, 드물게 얻어 걸리는 경우 옵니다. 자, 이때 세 번째 비결이 필요합니다. 뭐냐면 오잉 하고 이제 올인이에요. 자, 많은 사람들이 이 연애를 할 때, 아, 나는 이성을 만나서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뭐, 어, 화술이 나는 좀 부족하다. 난 항상 하는 얘기 있습니다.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사람이 하는 얘기에 완전히 빠져서 듣고 있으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보고 아, 진짜 근데 선배는 말 잘하는 것 같아 라고 얘기할 때 그 날 보고 말 잘한다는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인지 알아요? 내가 그 친구들 얘기를 잘 들어줬을 때 그런 얘기를 해요. 어, 여자들은 남자 말 잘한다는 건 사실은 그랬어? 이런 저런. 그치? 그래, 내가 봐도 그 교수 이상하다니까? 아니 그래, 내가 봐도 그 야 과제가 미친 거 아니니? 그런 과제를 내주고? 어 그래, 어이구 그랬구나. 이렇게 호응만 잘해줘도 정말 화술 좋은 남자라고 인정받을 수 있어요. 자, 그러려면은 비결은 뭐냐면은 간단해요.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많은 남자들이 못하는 게 이건데 뭐냐면 그 어떤 여자를 만나잖아요. 그러면 이 한 여자가 내 인생에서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고 지금 이 순간이 내 칠십 평생, 팔십 평생 중에 유일한 순간이고 지금 이곳이 전 우주에서 유일한 공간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오로지 이 사람한테만 올인해서 집중하는 거예요. 그 사람 하나만 바라보면서 그 사람 너무너무 신기하고 얘가 하는 얘기 하나하나가 너무 재미있고 와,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야, 쟤는 얼굴에 어, 야, 광 대표가 어떻게 저렇게 뽀송뽀송 윤이 날까? 어, 이러면은 그 어떤 여자라도 다 넘어오게 돼 있어요. 멋진 얘기 뭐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잘 들어주기만 해도 돼요. 자, 근데 그게 가, 가장 중요한 것은 올인이에요. 그 한 사람에게, 내 앞에 있는 이 한 사람에게 올인할 수 있다면. 이게 사실 올인은 한 점에 꽂히는 거거든요. 과녁에 그냥 한 점에 꽂히는 건데, 고수의 어, 특징과 하수의 특징 아시나요? 연애의 고수와 하수는 간단하게 나눌 수 있습니다. 연애 고수는요, 어떤 사람이냐면 어떤 사람 딱 만나서 딱 한 가지 어떤 매력이 있으면 그 하나가 홀빡 좋아서 그것 때문에 사랑에 빠지는 게 연애 고수예요. 연애 하수는 어떤지 아세요? 어, 사람 다 봐요. 어, 괜찮아요. 어, 키 괜찮고 학벌 괜찮고 뭐 괜찮고 뭐 괜찮은데, 야, 저거 저기 저런 버릇이 있네. 아, 저건 좀 눈에 어, 그러면 죽어도 그 사람하고 못 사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봐도 괜찮은데 뭐 하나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그거 하나 때문에 마음에 걸려서 사람을 못 사귀는 게 연애 하수고, 고수는 아무것도 안 봐요. 딱 하나 정말로 봤을 때 눈에 띄는 어떤 매력, 와, 저 사람은 저건 너무 좋아 라는 게 있을 때 그 매력 하나에 홀빡 빠지는 게 연애 고수예요. 정말로 어떤 이렇게 여학생을 만나면 어, 웃을 때 이렇게 왜 보조개가 이렇게 이쁜 학생 있잖아요. 그러면 그 보조개를 보고 싶어서 어, 만나기 전서부터 두세 시간 전부터 미리 연구를 합니다. 어, 걔를 웃기려면 내가 오늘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 그 보조개 하나 보고 싶어서. 어, 그게 저는 사실은 어, 연애를 할 때 어떤 사람을 만날 때 처음 자세라고 생각해요. 자, 근데 이게 연애 하수와 고수는 어, 시간이 갈수록 격차가 점점점 벌어집니다. 어, 왜냐하면 연애 고수는 한 가지 매력만 있어도 홀빡 빠져서 사람 좋아하고 사귀어보고 또 헤어져 보기도 하고 막 그런데, 어, 연애 하수는요, 아무리 괜찮은 사람이 와도 어, 내가 원하는 사람이 에이플인데, 에이 플러스의 어떤 스펙인데 지금 내 눈앞에 에이 마이너스, 에이 제로가 있잖아요. 그러면 아, 에이플이 올 때까지 기다려요. 어, 기다리면서 점점점 세월은 갑니다. 어, 본인 나이가 들어가요. 어, 근데 그걸 인정을 못해요. 어, 내가 스무 살에 A, A 플러스 남자를 기다리다가 A 마이너스를 찾으면 내가 서른이 되고 서른다섯이 되면 분명히 B나, 어, B 마이너스 정도로 내려가야 되거든요. 근데 나이 들어서는 무슨 생각하냐면, 야, 내가 이전에 에이 제로인 남자도 찾는데 지금 와서 내가, 어, B 마이너스에 타협을 해야 돼? 어, 못 하거든요. 그래서 이 격차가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얘기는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연, 연애를 시작해야 돼요. 아, 정말로 어, 절대로 어, 나이 한 살 더 먹는다고 해서 연애 더 쉬워지지 않아요. 어, 많은 사람들이 연애는 사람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상대의 문제, 조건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정말 내가 기다리는, 내가 원하는 어떤 조건의 사람이 나타나면 사랑을 할 수 있을 거다. 전혀 그렇지 않아요. 연애는 나의 문제예요. 내가 아직까지 어, 성숙하지 않아서 내가 누군가를 내 마음속에 완전히 들여들일 그런 어떤 어, 자신이 없기 때문에 사랑을 못하는 거예요. 어, 절대로 올바른 조건이 나오는, 어, 맞는 사람이 나올 때까지 기다린다고 해서는 절대로 연애 어, 할 수 없습니다.
자, 제가 연애 이 비법을 얘기하면서 심지어 저는 이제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떤 연애를 해봐야 되냐 하면은 저는 어 뭐 다양한 연애를 다 하는데요. 저는 어 제가 권하는 거는 뭐 짝사랑 어 무조건 해보셔야 돼요. 짝사랑, 양다리, 양다리도 좋아요. 어, 양다리 능력이에요. 어, 그거 아무나 못합니다. 어, 열정이 있어야 되고요. 어, 그리고 요즘 이 좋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 평생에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사람 얼마 없거든요. 때로는 양다리 걸쳐봐야 되고요. 저는 심지어 짝사랑, 양다리, 불륜도 저는 권해봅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불륜, 아, 뭐 제가 이십 대 권하는 불륜이란 뭐겠어요? 뭐, 어, 다른 거 아니고요. 여기서 말하는 불륜은 어, 윤리가 아닌 거, 패륜 얘기하는 건데요. 패륜이라면 부모님이 반대하는 사랑. 네, 많은 사람들이 어, 자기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는데, 아, 근데 우리 부모님은 저 사람을 인정하지 않을 거야. 아, 우리 부모님은 저 사람 정도 조건이면은 반대하실 거야. 결혼 반대하실 거야 라는 생각에 지레 겁먹고 연애 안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저는 그런 패륜의 사랑도 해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진짜 그 왜 드라마 보면 흔히 나오는 상황입니다. 흔히 나오는 상황. 그 어머니가 너가 저 여자랑 결혼하면 나는 어, 넌 날 죽이는 거야 그랬을 때 엄마 안녕히 계세요 하고 이렇게 어, 나는 이 여자 아니면 못 사니까 하고 도망가는 그런 어떤 패륜의 사랑, 불륜의 사랑, 저는 그것도 이십 대만의 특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거 해봐야 돼요. 왜 그런지 아세요? 절대 부모님이 여러분 대신 인생을 살아주지 않아요. 그 여자랑 같이 살지 않는다고요. 어, 이 연애는 내가 하는 거고 결혼은 내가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때로는 부모님의 어떤 것도 어, 반대도 무릅쓰고 해보는 그런 사랑인데, 사실은 제가 말한 이 모든 과정은 연애를 잘하는 방법이기도 하지만요. 실은 취직을 하는 어떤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많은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하고 싶어도 아, 근데 저 회사에서 날 받아줄까? 아, 근데 저기는 너무 경쟁률이 너무 높잖아. 머릿속에 생각만 하고 포기해버리거든요. 들이대고 저쪽에서 어, 서류 전형 불합격 통과 오면은 상처받지 마세요. 오케이, 저 회사에서 일하고 싶은 건 나의 의지고 저 회사에서 나를 받지 않겠다고 하는 건 저 회사의 의지야. 어, 인정하세요. 상처받지 않고 그러면 또 다른 회사에 갈 수도 있고 또는 그 회사에 다음 해에 다시 한번 지원해 볼 수도 있겠죠. 그러다 보면은 얻어 걸립니다. 어, 회사에서 기회를 줘요. 어떤 회사에서 어, 그래 그럼 너 한번 인턴 한번 해봐. 그러면 그 인턴 하는 순간만큼은 다른 일 절대 돌아보지 않고 그 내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해서 올인해서 연애하듯이 사랑에 빠지듯이 하면은 저는 어떤 직업이든 어떤 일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 구직을 하기 위해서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열렬하게 짝사랑도 해보셔야 되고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전공 공부하고 내가 원하는 일이 다르면은 양다리도 걸쳐 보셔야 되고요. 부모님이 야, 너 그 직업 가면은 너 굶어 죽어. 너 그거 할 바에는 너 집 나가 라고 했을 때 패륜의 사랑, 부모님 어, 말씀 거역하고도 나는 그 일을 위해서 굶어 죽어도 좋으니까 난 이거 할래요 라고 도망가 보시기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연애를 하는 과정이자 일자리를 찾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주 열심히 들이대고 어, 상처받지 않고 올인하면서 덕분에 아주 매력적인 배우들과 같이 일하는 멋진 직업을 구했고요. 다행히도 어, 저의 디엔에이를 예, 후대에 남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세 가지 어, 비결 잘 실행에 한번 옮겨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좋은 인연, 좋은 일 찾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